안녕하세요. 저는 소니 플레이스테이션을 기반으로 따뜻한 이야기를 풀어내고 여운을 남기며 브랜드 광고를 기획한 영상 기획자 박수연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은 1994년 첫 출시 이후 전 세계적으로 많은 팬층을 확보한 가정용 게임 콘솔 시리즈로 성장해왔습니다. 최근에는 차별화된 그래픽과 경험을 제공하며 시장이 성장하고 있고, 국내 시장에서도 콘솔 게임 비중이 50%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소비자들에게 브랜드 이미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관심을 제품 구매로 이끌기 위한 광고가 필요하다고 판단하여 플레이스테이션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은 혼자서도 즐길 수 있지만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즐길 수 있는 대표적인 콘솔 게임의 제품으로, 이런 점에서 게임을 매개로 한 소통과 연결의 중요성을 잘 전달할 수 있는 최적의 브랜드라고 생각했습니다. 보통의 광고 기획 의도라면 혁신적인 기술력과 뛰어난 게임 성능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높은 만족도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 플레이스테이션 광고 기획 의도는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콘솔 게임임을 강조하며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고 게임이란 매개체로부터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특히 제품을 통해 가족 간의 소통을 강화하고 플레이스테이션에서 함께하는 소중한 순간들을 만들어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기획 의도를 작성하였습니다. 네, 이 플레이스테이션의 광고의 핵심은 플레이스테이션을 통해 가족이 서로의 감정을 전달하며 화해하는 이야기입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갈등 속에서 플레이스테이션의 채팅의 계기가 되어 가족이 서로 다가가는 과정을 담았습니다. 유대감, 소통, 함께하는 가족의 행복 등과 같은 키워드의 중심으로 플레이스테이션이 가족의 관계 회복을 돕는 매개체가 되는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당연히 있습니다. 이번 플레이스테이션 광고의 핵심 메시지는 모두가 이어질 수 있는 플레이, 플레이스테이션입니다. 이는 가족 간의 소통과 유대감을 강화한 중요한 요소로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연결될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스토리를 말씀드리자면 부모와 자식 간의 사소한 말싸움으로 인하여 서로 화해하지 못하고 갈등이 깊어진 상황으로 연출이 시작됩니다. 각자가 냉랭한 분위기 속에서 자신만의 시간들을 보내고 이에 자식은 플레이스테이션으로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부모는 그걸 못마땅하게 여기지만 내색하지 않죠. 그러던 중 자식에게 플레이스테이션을 통해 어떠한 하나의 메시지가 오는데 자식은 낯선 메시지에 경계하지만 상대방이 자신과 같은 상황에 있어 고민한다는 말을 듣고 서서히 경계를 풀며 자신 또한 부모님과의 말다툼으로 힘들었던 부분의 속상함을 채팅으로 얘기하기 시작하죠.
그게 부모님인지도 모르고요. 결국 자식은 상대와 같이 플레이스테이션을 하고 있었고 뒤늦게 채팅을 보낸 사람이 바로 자신의 부모님이었다는 걸 알아차리게 돼요. 이 과정에서 자식도 부모님과 화해하고 싶었지만 자식이 먼저 선뜻 다가가지 못하자 먼저 다가와준 부모님의 화해의 시그널을 알아차리고 같이 플레이스테이션을 하며 점차 서로 전처럼 소통을 하게 됩니다. 결국 플레이스테이션이 그들의 사이에 화해와 유대감을 쌓을 수 있는 연결의 역할을 하게 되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따뜻하고 감동적인 톤을 유지하려고 했습니다. 갈등이 있지만 서로 화해하는 과정이 부드럽고 따뜻하게 그려지도록 노력했어요. 플레이스테이션을 통해 가족이 다시 하나로 이어지는 이야기를 담았다는 점이에요. 단순한 게임의 리얼리티한 체험과 경험을 보여주는 것을 넘어 가족이 서로 이해하고 하나로 소통할 수 있는 계기를 제공하는 매개체로서 플레이스테이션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광고의 주요 타겟 시청자층은 가족 단위의 구성원이 대상이에요. 특히 게임을 통해 부모님과 자녀가 서로 다가가는 모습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소통할 수 있다는 메시지가 잘 전달되길 바랬어요. 저는 시청자들은 공감할 수 있는 요소가 많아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가족 간의 따뜻한 화해의 순간이 시청자들에게 여운을 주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을 생각하면 단순히 게임만 즐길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단순히 게임만 즐길 수 있는 게 아니라 세대 간의 이해와 화해를 도울 수 있는 가교가 될 수 있다는 걸 느끼게 하고 싶었어요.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했습니다. 첫 번째는 브랜드 인지도 향상으로 전부터 보유하고 있지만 강력한 브랜드의 이미지와 혁신적인 기술 소비자로 만족도 제공, 게임 콘솔 시장을 선도할 수 있는 기대 효과. 두 번째는 소통의 유대감과 강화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은 혼자 또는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유대감이 강화되며 이 광고의 가장 큰 기대 효과로 기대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세 번째로는 디지털 기술의 관심과 활용도 증가입니다. 단순히 게임으로서만 광고에 노출되는 실제 화면을 통해 디지털 기술로 게임 플레이의 영상을 소개해 경험 향상 및 관심도 증가가 기대됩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플레이스테이션에 대한 광고가 긍정적인 브랜드 인지도 향상과 함께 가족 간의 소통 및 유대감의 강화 효과를 가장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서 계속해서 언급했지만 소니 플레이스테이션은 단순한 게임 기기가 아닌 가족 간의 소통을 돕는 제품으로 인식될 수 있길 바랍니다. 브랜드가 사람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어요. 네, 이번 소니 플레이스테이션 광고 기획은 가족 간의 유대감과 소통, 그리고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게임의 가치를 전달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게임을 통해 서로 다른 세대가 소통하고 웃음을 나눌 수 있다는 메시지를 통해 플레이스테이션은 가족의 일상과 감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를 통해 플레이스테이션은 단순한 게임 기기를 넘어 가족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함께하는 시간을 더 즐겁게 만들어주는 매개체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가족들이 즐거워하고 소중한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순간을 만들어가는데 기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광고의 핵심 목표입니다. 감사합니다.